안녕하십니까. 산업위생을 강의하는 최윤정입니다. 이번 시간은 네, 산업위생관리산업기사 실기 이천이십일 년 제삼 회 기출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어, 앞에서 지난 시간에 한번, 그죠? 우리가 문제 풀었었는데요. 기억 못하시면 파란색 별표하시고 암기하셨다면 빨간색 바꾸셔도 되겠습니다. 작업환경 측정의 예비조사에서 작성하는 측정계획서에 포함해야 하는 내용을 세 가지 적으시오 했습니다. 자, 예비조사에서 작성하는 측정계획서에는요, 원재료 투입에서부터 최종 제품 생산 공정까지 주요 공정 도식, 기억나신다면 원재료 투입에서 최종 제품 생산까지 주요 공정 도식 이렇게 적으셔도 되고요. 해당 공정별 작업 내용 및 화학물질 사용 상태, 그 밖의 작업 방법, 운전 조건 등을 고려한 유해인자 노출 가능성, 그죠? 안 되면 요거 정도만 적으셔도 되겠습니다. 유해인자의 노출 가능성인데요. 작업 방법, 운전 조건을 고려한 유해인자 노출 가능성. 세 번째는 측정 대상 공정, 측정 대상 유해인자 및 발생 주기, 측정 대상 공정의 종사 근로자 현황, 그죠? 측정 대상 공정, 유해인자 발생 주기, 공정에서 종사하는 근로자 현황 들어갑니다. 네 번째는 유해인자별 측정 방법 및 측정 소요기간 등 작업환경 측정에 필요한 사항, 그죠? 파란색 글자 위주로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역시나 잘 출제되죠. 두 개에서 세 개까지 붙여도 됩니다. 유해물질 티엘브이가 백구십이 존재하는 작업환경에서 작업시간이 일일 열 시간일 때 보정된 허용농도 계산하시오. 브리프 스칼라 보정법을 이용하라 했습니다. 그죠? 자, 일단은 우리가, 어, 예, 보정지수부터 계산할게요. 네. H분의, 예, 팔이었죠. 여덟 시간 작업시간 기준인데요. 이렇게 해서 더해서 이십사가 돼야 되니까 십육이겠죠. 더해서 이십사가 되려면 이십사에서 H를 빼면 된다. 이게 공식이었습니다. 자, 현재 작업하는 시간 열 시간 분의 법정 작업시간 여덟 시간이고요. 십육 분의 이십사 마이너스 현재 작업시간 열 시간 하면 영, 보정지수 영 점 칠이 나왔다. 그죠? 자, 그러면 보정된 허용 농도는요, 알에프죠. 영 점 칠 곱하기 현재 노출되는 티엘브이 백구십 하시면 되겠죠. 계산하니까 백삼십삼 피피엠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가서 삼 번 문제입니다. 자, 요것도 아직 암기 안 되셨으면 파란색 별표하겠습니다. 국소배기 장치에 사용 전 점검사항 세 가지를 적어라. 그죠? 국소배기 장치를 사용하기 전에는요, 일단은 흡기하고 배기를 잘 할 수 있는가? 첫 번째 흡기 및 배기 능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덕트와 배풍기의 분진 상태. 아무래도 분진이 쌓여 있으면 효율이 떨어지죠. 덕트, 배풍기, 분진 상태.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덕트 접속부가 헐거워졌는지 여부. 덕, 접속부가 헐거워지면 그만큼 예, 정말 압력이 다 빠져나가고 효율이 없어지겠죠. 그죠? 자, 흡기 및 배기 능력, 덕트와 배풍기의 분진 상태, 덕트 접속부가 헐거워졌는지 여부, 이렇게 세 가지. 그죠? 그 밖에 필요한 사항은 보통은 예, 제외하고 다른 세 가지 암기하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것도요, 파란색 별표. 그죠? 용접 작업에, 용접 작업할 때 작업 환경 관리 대책 세 가지를 적어라. 그죠? 첫 번째, 우리가 용접 흄이 발생되니까요. 작업자는, 예, 흄에 대한 대책, 방진 마스크, 그죠? 또는 산소 농도 부족할 땐 송기 마스크 착용합니다. 두 번째, 작업장 환기해야죠. 그죠? 국소 배기 장치나 전체 환기 장치를 설치합니다. 그리고 용접을 하다 보면은 자외선에 의해서 눈 시력장애 일어나니까요. 차광 안경을 착용한다 또는 보안경이죠. 그죠? 뭐 이렇게 세 가지 정도, 그죠? 어, 방진 마스크, 송기 마스크 착용하고 국소 배기 장치나 전체 환기 장치를 설치하고 차광 안경을 착용한다. 또는 소음이 심할 때는 소음이 팔십오 데시벨 이상 소음이 발생될 때는 귀마개 등 보호구 착용하고요. 주위에 작업하는 근로자 시력 보호를 위해서 차광 펜스를 설치한다. 주변에 이 빛이 그죠? 퍼지지 않도록 차광 펜스를 설치한 거 적으셔도 되겠습니다. 중요하죠, 그죠? 자주 나옵니다. 예, 온도가 백칠십 도씨, 처음 온도니까 티 원이죠. 압력이 오백오십, 처음 압력 피 원이 됩니다. 어, 이때 유량이 오십 미터의 삼승 per minute인데요. 영 도씨, 두 번째 온도 티 투고요. 일 기압이죠. 일 기압은 칠백육십 밀리미터 에이치지잖아요. 그죠? 두 번째 기압 피 투죠. 유량을 보정하라. 그죠? 유량은요, 결국 뭐하고 똑같을까요? 유량 보정은, 유량은 보세요. 단위가 미터의 삼승 per minute죠. 시간은 보정할 게 없으니까 결국 요거는 뭐죠? 부피 보정하고 동일하다 보시면 됩니다. 그죠? 유량 보정은 부피 보정이다 생각하시고요. 자, 부피를 보정할 때는 부피는요, 나중 부피가 어디로 간다? 부피 보정은 아, 나중 온도가 위로 갑니다. 그죠? 자, 밀도를 보정할 때는 나중 온도 아래로 간다. 그죠? 그래서 부피 보정은요, 처음에 부피 곱하기 나중 온도가 위로 가니까 나중 온도일 때는 압력은 처음 압력이 되고 처음 온도일 때는 압력은 나중 압력이다. 나중 온도 위로 간다. 요것만 잘 기억하시면 되죠. 그죠? 자, 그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보정 전의 유량은 오십이잖아요. 곱하기, 예, 나중 온도 위로 가야죠. 그죠? 나중 온도가 영 도씨인데요. 예, 도케이 단위이기 때문에 이백칠십삼 더해야죠. 그죠? 이백칠십삼 플러스 영. 그죠? 곱하기 이게 티투이기 때문에요. 피원이 와야죠. 오백오십이 되겠죠. 그 다음에 티원이 밑으로 가야죠. 그죠? 이백칠십삼 플러스 티원이 백칠십입니다. 곱하기 피투가 돼야죠. 칠백육십이죠. 그죠? 미리미리 에이치 투 오 요걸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아, 이렇게 계산한 값이 옆에 나와 있다. 그죠? 계산하게 되면 이십이 점 삼공 미터의 삼승 per minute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육 번이죠. 그죠? 자주 출제됩니다. 어, 소음계의 에이비씨 특성에 해당하는 음압 수준을 적어라. 그죠? A 특성은 사십 폰이죠. B 특성 칠십 폰, C 특성은 백 폰이다. 이렇게 음압 수준 세 가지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네, 그죠? 자주 나옵니다. 송풍기에 흡입구의 정압이다. 그죠? 흡입구 정압이 마이너스 이십, 음, 이십오 밀리미터 에이치 투 오입니다. 흡입구니까 에스피 인이라고 하면 되겠죠. 배출구 정압이 삼십이에요. 에스피 아웃이 되겠다. 그죠? 자, 이때 유속은 천이백이다 주어졌습니다. 송풍기의 정압을 계산하라. 에프에스피를 계산하라 라는 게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럼 우리가 송풍기의 정압의 공식부터 생각해 보겠습니다. 적으면서 기억해 볼게요. 송풍기 정압은 뭐였죠? 에스피 아웃, 배출구의 정압 마이너스 에스피 인이죠. 그죠? 흡입구 정압 마이너스 브이피 인, 흡입구에 동압을 해주면 됩니다. 그죠? 자, 그럼 한 개씩 대입해 볼게요. 어, 배출구의 정압이 현재 삼십이다 주어졌죠? 음, 예. 어, 예. 아우, 죄송합니다. 삼십 마이너스 흡입구 정압이 마이너스 이십오예요. 그죠? 마이너스 이십오 하면 되고요. 마이너스 브이피 인, 브이피 인인데요. 지금 현재는 브이피가 주어지지 않고 유속이 주어졌어요. 그럼 우리가 브이피를 계산해야 되잖아요. 그죠? 브이피는 뭐였죠? 이지분의 알브이 제곱이다. 그죠? 이 곱하기 현재 중력 가속도가 예, 구 점 팔일이다 주어졌기 때문에요. 주어진 구 점 팔일 분의 비중은 밀도가 일 점 이일이죠. 그죠? 곱하기 속도가 지금 천이백 미터 per minute인데요. 속도의 단위는 미터 per sec잖아요.
천이백 미터 per minute를 초로 바꿔볼게요. 일 분은 몇 초입니까? 육십 초잖아요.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죠? 자, 그래서 예, 육십 분의 천이백의 제곱이다. 요거 계산하시면 브이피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십사 점 육칠이고요. 단위는 미리미리 에이치 투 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계산했는 브이피 여기 대입하시면 되겠죠? 이십사 점 육칠 이렇게 대입하시면 삼십 점 삼삼이 되고요. 단위는 미리미리 에이치 투 오 단위가 되겠습니다. 공식만 잘 기억하시면 어려울 게 없는 문제잖아요. 그죠? 자, 팔 번 자주 출제됩니다. 보기장치를 이용하여 국소배기시설의 구성을 순서대로 적으시오. 자, 후덕한 공기를 송풍해서 배출한다 그랬죠. 그죠? 후드, 덕트, 공기를 할 때 공기정화기, 송풍해서 할 때 송풍기, 배출한다 배출구. 그죠? 그래서 암기법 후덕한 공기를 송풍해서 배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 암기가 안 되셨다면 파란색 별표하겠습니다. 염소가스나 이산화질소가스와 같이 흡수제에 쉽게 흡수되지 않는 물질, 흡착제에 쉽게 용해되는, 어, 되는 물질의 시료 채취에 사용되는 시료 채취 매체를 적으시오 했죠. 그죠? 흡수제에는 쉽게 흡수되지 않고 흡착제에 쉽게 용해되기 때문에 이때는 고체 흡착관을 이용하는 게 좋습니다. 자, 시료 채취 매체를 사용하는 이유를 설명하라. 그죠? 자, 극성의 오염물질은 극성 흡착제를 사용하고 비극성의 오염물질은 비극성 흡착제를 사용해서 흡착해야 한다. 이렇게 설명하면 되는데요. 염소가스는 극성 흡착제, 극성이에요. 그래서 극성스러운 극성 흡착제 실리카겔을 쓰고 이산화질소가스는 비극성 흡착제인 활성탄을 사용해서 흡착한다. 그죠? 뭐 이렇게 두 번째 줄만 적으셔도 크게 틀리진 않고요. 극성 오염물질, 예, 염소 이렇게 하시고요. 극성 흡착제 괄호하시고 실리카겔, 그죠? 비극성 오염물질 괄호하시고 이산화질소, 비극성 흡착제 활성탄, 그죠? 이렇게 해서 어, 한 문장으로 만드셔도 좋겠습니다. 그래서 극성 오염물질 염소는 극성인 흡착제 실리카겔을 사용하고 비극성 오염물질인 이산화질소는 비극성 흡착제인 활성탄을 사용해서 흡착한다. 이렇게 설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 번 넘어가겠습니다. 네.
작업환경 개선의 공학적인 대책 중에서 대치, 대체의 방법 세 가지와 그 예를 한 가지씩 적어보시오 했습니다. 그죠? 자, 우리가 공학적인 대책은요, 공정의 변경, 유해물질 변경, 시설의 변경, 이렇게 세 가지죠. 그죠? 자, 공정 변경은 고속 회전식 그라인더 작업을 고속에서 회전하니까 먼지가 많잖아요. 저속 연마 작업으로 변경한다. 또는 페인트를 분사, 뿌리다 보니까 먼, 어, 예, 분진이 많이 날리는데요. 함침, 페인트 안에 담그는 방식으로 변경하는 거죠. 유해물질을 변경하는 건 성냥 제조 시에 황린 대신에 적린을 사용한다. 유연 휘발유를 무연 휘발유로 대체한다. 그죠? 둘 중에 하나고요. 시설을 변경하는 건 고소음의 송풍기를 저소음의 송풍기로 교체한다. 또는 작은 날개의 고속회전의 송풍기 대신에 큰 날개 저속회전 송풍기를 사용한다. 요 중에서 한 가지씩 예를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십일 번 넘어가겠습니다. 자주 나옵니다. 어느 작업장의 내부 온도 삼십이 도, 작업장의 열 부하량이 예, 이십오만이다 주어졌습니다. 킬로칼로리 per hour고요. 외기 온도가 이십오 도입니다. 이 작업장 전체 환기를 위해 필요한 필요 환기량을 계산하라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열 부하량이 주어졌을 때 환기량을 계산하는 공식 적어볼게요. Q는 영 점 삼 곱하기 델타 T, 온도 변화죠. 그죠? 분의 열 부하량 해주시면 됩니다. 영 점 삼 곱하기, 자, 높은 온도는 삼십이 도, 외기 온도 이십오 도, 온도차 해주시고요. 분의 열 부하량은 이십오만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단위가 동일한가 봐야 됩니다. 그죠? 킬로칼로리 per hour 단위인데 미터 삼승 per hour 단위니까 그대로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산한 값, 그죠? 소수 둘째 자리까지 나타내시면 되겠습니다. 십이 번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자, 예, 별표 하나 정도 붙여볼게요. 어, 직사각형 덕트의 폭이 이십, 높이는 십, 덕트의 곡률 반경 R은 이십으로 구부러져 구십 도 곡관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덕트 내 속도압 브이피가 십팔 밀리미터 에이치 투오일 때 덕트의 압력 손실을 계산하시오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근데 압력 손실 계수가 앞에서 문제들은 주어졌는데요. 표를 보고 압력 손실 계수를 찾아내기만 하면 되겠다, 그죠? 그래서 압력 손실에 대한 우리가 곡관에서 압력 손실 계산은요, 앞에서도 나왔죠. 압력 손실 계수 곱하기 구십 도분의 각도하고요. 곱하기 속도압 브이피 해주시면 됩니다. 그죠? 자, 근데 압력 손실 계수를 구해야 하는데요. 여기에 보니까 반경비가 주어져 있고 형상비가 주어졌어요. 그죠?
자, 근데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반경비, 형상비를 우리가 계산해야 합니다. 반경비는요, D분의 R이에요. D분의 R이 됩니다. 그죠? 현재 높이 D가 십이고 곡률 반경 R이 이십이다라고 했으니까요. 반경비는 이 점 영이 되겠다. 그죠? 형상비는, 네, 밑에 보면 형상비는 D분의 W가 됩니다. 그죠? 그래서 형상비는요, D분의 W인데요. D가 십이잖아요. 폭 W가 이십이죠. 그래서 이것도 얼마다? 이 점 영이다. 그죠? 계산했죠? 그러면 반경비 B도 이 점 영인데요. 쫙 와서 형상비가 이 점 영인 값을 하니까 압력 손실 계수 얼마다? 영 점 일일이다가 구해진 거예요. 자, 그럼 이제 공식에 대입할게요. 압력 손실 계수 영 점 일일 곱하기 구십 도분의 위에서 구십 도 곡간으로 하겠다라고 했고요. 속도합이 얼마다라고 주어졌는가 하면 십팔이다. 그죠? 그래서 예, 압력 손실 계수만 표에서 찾으신다면 그대로 대입하면 되는 거죠. 그죠? 계산하니까 일 점 구팔 밀리미터 에이치 투 오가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어, 반경비와 형상비 계산하는 것만 알면요, 표에서 예, 압력 손실 계수를 구하셔서 어, 그죠? 공식에 대입만 하면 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자주 나왔습니다. 그죠? 작업장에서 환기해야 할 작업장 실내 최적 부위가 이천 미터 삼승인 공간에 삼백 명이 있습니다. 일 인당 호흡량이 삼십 리터 per hour일 경우에 시간당 공기 교환 횟수를 계산하시오. 씨오투의 허용 기준 영 점 일이고 외기 중에 씨오투의 농도는 영 점 영삼 퍼센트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실내 기적이 주어졌을 때 에이씨에이치는 그죠? 실내 최적 이천 분의 그 다음에 우리가 실내 환기량인데요. 환기량은 생각해 보겠습니다. 일 인당 호흡하는데 얼마가 들어가냐면 삼십 리터 per hour인데요. 요 단위가 지금 미터의 삼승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미터 삼승으로 고쳐줄게요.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승해야 미터의 삼승이 되죠. 그죠? per hour가 되겠죠. 자, 그래서 삼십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승 곱하기 요거는 한 명이 숨 쉴 때 필요한 환기량이잖아요. 몇 명이 있다? 삼백 명이 있다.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음, 네. 아, 필요 환기량 계산, 이렇게, 아, 예, 제가 지금 이걸 바로 넣으면 안 되죠. 자, 예, 요거는 뭐냐면 지금 환기량이 아니라, 어, 일 인당 호흡하면서 지금 나오고 있는 이산화탄소 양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씨오투의, 어, 환기량을 계산해야죠. 음, 필요 환기량을 계산해야죠. 그죠? 필요 환기량 Q는 해서요.
씨에스죠, 그죠? 실내의 예, 허용 기-, 어, 이산화탄소 허용 기준 영 점 일 마이너스 외기 중에 씨오투 농도가 삼백이죠, 그죠? 아, 영 점 영삼이죠. 영 점 영삼 분의 현재 호흡한다고 발생되는 양이다, 그죠? 발생량, 씨오투 발생량이 삼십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 하면 미터의 삼 승으로 바뀌었습니다. 곱하기 몇 명이다? 삼백입니다. 그죠? 그럼 여기서는요, 이제 미터의 삼 승 per hour 되었는데 밑에는 단위가 퍼센트가 살아있잖아요. 그죠? 요 퍼센트를 없애기 위하여 곱하기 백 하면 퍼센트 사라지겠죠. 자, 이렇게 계산하니까 일이팔오칠 점 일사고요. 단위는 미터의 삼 승 per hour가 나왔죠. 자, 요게 바로 환기량이죠. 그죠? 그래서 요걸 넣어주셔야죠. 일이팔오칠 점 일사 대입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계산하니까요, 육 점 사삼 회 환기해야 된다 계산이 되어지겠습니다. 아, 네. 그 다음에 네, 십사 번 넘어가겠습니다. 네. 어, 비누 거품 미터로 보정한 결과, 예, 어, 천이백 씨씨라고 나왔습니다. 공간에서 비누 거품이 도달하는 시간을 측정했는데요. 네 번 측정했는데, 어, 이십삼 점 사 초 이렇게 이제 네 번 값이 다 달라요. 이때 펌프의 평균 유량을 계산하라. 자주 안 나와서 틀리셨다면 파란색 바, 바꾸시고요. 다시 풀어보시면 됩니다. 필기에 간혹 출제되었습니다. 그죠? 지금 계산하라는 게 리터 per minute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위에는 리터가 올라가면 됩니다. 그죠? 자, 지금 예, 리터가 올라가려니까요, 천이백 씨씨로 주어졌어요. 씨씨는 천 씨씨가 일 리터입니다. 그러면 천이백 씨씨는 결국 일 점 이 리터가 되겠죠. 그래서 위에는 리터가 올라가면 되니까요, 일 점 이 리터가 되고요. 밑에는 미니트가 들어가면 돼요. 근데 지금 보니까 네 번을 측정했는데 값이 다 다르죠. 그래서 네 개의 평균 시간을 계산합니다. 사 분에 네 개를 다 더하시면요, 이십삼 점 오공 초가 평균 시간인 거예요. 근데 이십삼 점 오공 지금은 초잖아요. 이거를 미니트로 바꿀게요. 일 초는 몇 분입니까? 일 초는 육십 분의 일 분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분으로 바꿔주시면 되죠. 계산하니까 삼 점 영육이고요. 위에는 단위가 리터고 per 밑에는 미니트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십오 번 넘어가겠습니다. 자주 출제된다, 그죠? 작업장에 전체 환기 장치를 적용하는 조건. 전체 환기가 더 잘 나오더라도요, 반드시 공부하실 땐 국소 배기랑 함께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전체 환기는 유해물질의 독성이 비교적 낮은 경우, 동일한 작업장에 다수의 오염원이 분산되어 있는 경우, 유해물질이 시간에 따라 균일하게 발생되는 경우, 유해물질의 발생량이 적은 경우, 발생원이 이동하는 경우, 그죠? 또는 오염원이 근무자가 근무하는 장소로부터 오염원이 멀리 떨어져 있는 경우, 중간에 거 생략하고 이렇게 줄친 부분만 적으셔도 되겠습니다. 자, 십육 번 넘어가겠습니다. 그죠? 자주 출제되죠. 어, 덕트 내 공기의 속도압이 주어졌어요. 속도압 브이피다, 그죠? 이십오 밀리미터 에이치 투오일 때 공기의 유속 V를 계산하라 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근데 주어진 게요, 중력 가속도 그리고 공기 밀도가 주어졌죠. 그러면 브이피는 예, 요 값을 이용해서 풀어라 라는 거잖아요. 그죠? 이지분의 알브이제곱이다 식을 이용하시면 되죠. 일분의 브이피니까요. 대각선끼리 곱한 값은 서로 똑같죠. 알브이제곱은 브이피 곱하기 이지가 되겠죠. 브이제곱만 남기고 넘길게요. 브이제곱은 하면 알분의 브이피 이지가 됩니다. 제곱을 없애면 루트 해주시면 되겠다. 그죠? 자, 그럼 이제 대입만 하면 되겠죠. 예. 어, 공기의 밀도가 일 점 이이오다 라고 했고요. 이때의 속도압이 이십오고 곱하기 이 곱하기 중력가속도가 구 점 팔일이다. 요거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계산하니까요. 이십 점 영일, 예, 우리 속도의 단위는 미터 per sec 단위가 되겠죠. 자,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네, 앞에서 한번 나왔는데요. 이거 기억을 못 하시면 파란색 별표 아직 하시고요. 전신 진동 또는 진동에 의한 생체 반응에 관여하는 인자 네 가지를 적어라. 그죠? 진동의 강도, 진동수, 진동 방향, 폭로 시간 또는 노출 시간, 이렇게 네 가지가 되겠습니다. 네. 아, 삼 회는 십칠 번까지 있었네요. 자, 이렇게 지금까지요. 이십일 년 삼 회 기출문제 풀어봤습니다. 역시나 공부하실 땐 항상 별표가 많은 내용부터 정확하게 공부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마무리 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